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꿀수티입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 간 의혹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국토부에서 일방적으로 양평군에서 보낸 종점이 강상면으로 바뀐 노선은 이미 일월 달부터 문서를 보냈었다는 새로운 소식입니다. 일요신문과 민생경제연구소 등이 확보한 자료에 따르면 국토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육일 공문을 보냈고 수신자는 양평군을 포함하여 서울시와 경기도, 하남시와 관련 공기업 등이었다고 합니다. 국토부는 공문에서 서울 양평고속도로 노선 계획안을 송부하오니 기 기관의 검토 의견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까지 회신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기존의 양서면 종점 노선이 대안 이 로 표시가 되어 있었는데 사 개월 앞선 일월 십육일 날 보낸 타당성 조사 사업계획에는 기존 노선에 대한 언급조차 없이 강상면 종점 노선만 그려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국토부가 지난 일월부터 내부적으로 이미 강상면을 종점으로 한 노선 변경을 확정하고 노선도 그래픽 작업에 들어갔었다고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특히나 또 알 수 있는 것이 양서면을 종점으로 하는 노선은 이미 윤통의 대선 때 공약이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국토부로 책임을 넘겨서는 안 되는 대통령실이 꼭 해명을 해야 합니다. 해당 관련한 영상 보시겠습니다.
우리 최재관님 들고 있는 것처럼 현재까지 확인된 것만 스물아홉 필지 축구장 오, 육 개 크기 일만 평이 넘는 엄청난 땅입니다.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남양주의 땅도 지금 공개가 되었고요. 그다음에 여기 오늘 최은순 장모님 어, 농지법 위반 후 확인됐죠. 저희가 고발했는데 경찰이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수사 책임자 취임식에 불렀던 그 경찰이 수사한 겁니다. 이 백안리에도 수천 평의 땅이 있습니다. 농지법 위반으로 확인됐습니다. 제가 오늘 이의 신청했습니다. 자, 여기 교평리 있습니다. 여기에 천오백 평의 차명부 의혹이 있습니다. 이건 우리 임종성 의원님이나 강득구 의원님이 대선 전에 밝혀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차명부 의혹까지 하면 땅이 얼마나 있는지 정말, 어, 정말, 정말 무서운 비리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두 번째, 이게 윤석열 대통령 공약에 나와 있는 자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공약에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공약 노선도에도 당연히 양서면이 종점으로 돼 있습니다. 본인 공약입니다. 심지어 홍천까지 고속도로를 더 뚫겠다라고 이야기해놨습니다. 본인 공약이 이렇게, 어, 급, 자기 땅, 김건희 윤석열 부부 땅으로 급변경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나서서 이건 해명하고 이게 발각된 것에 대해 사죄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국민들이 이거 절대 가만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이게 국토부 공문인데요. 작년 칠월 십팔일에 보낸 일 차 공문, 올해 일월 달에 보낸 이 차 공문에도 보면요.
양평군은 아무 말 안 하는데 본인들이 먼저 의견 달라 그러고 특히 이 차 공문에는 아예 강산면 병산리로 옮기는 안을 거의 일방적으로 통제하듯이 합니다. 오늘 뉴스공장에서 공개가 됐죠. 양평군 공무원의 녹취가 공개된 담당 공무원의 녹취가 우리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바뀌었는지 갑자기 이렇게 내려왔어요라고 하는 하소연이 나옵니다. 정말 우리도 몰라요. 우리도 모르게 바뀌었어요. 기자님들 이쯤 되면 이건 권력형 비리가 의심이 되는 게 아니라 정말 국토부의 원희룡 장관과 그 윗선이 개입한 중대한 명백한 권력형 비리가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쫓기고 있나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계속적으로 민주당이 거짓을 선동하면 사업 재추진은 없다며 겁박을 하듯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황당한 일입니다. 끝으로 송영길 전 대표의 강력한 민주정권의 수립에 대한 멋진 발언을 들으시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사실 윤석열 정권을 막아내지 못한 저도 책임이 크기 때문에 죄송합니다만 이것을 연단의 시간입니다. 새로운 정권의 탄생을 위한 정말 이 연단의 시간, 이순신 장군을 생각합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일 날 가토 기요마사, 구로다 이케마사, 고니시 유키나가 등 이 십오만 대군이 이 부산 봉래성에 도달해서 바로 서울까지 오월 이일 날 서울을 점령했으니까요. 사월 말에 선조는 도망갔습니다. 모든 관군들은 도망가고 왕도 도망갔는데 민중이 일어섰습니다. 민중들이 제일 먼저 경복궁을 일본군이 오기 전에, 외놈 전에 불을 태웠는데 그게 태운 장소가 장애원입니다. 노비 문서를 보관한 것입니다. 노비 문서를 불태우고 노비가 아닌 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의병들이 일어나 싸운 겁니다. 일본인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의병이라는 존재가 우리 조선의 힘이었습니다. 오천 년의 역사를 지켜온 힘입니다. 이런 윤석열, 이, 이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간단한 나라가 아닙니다. 이 대한민국 피로써 지켜온 나라입니다. 민주주의와 경제성장을 이루는 세계 유일한 모범국가 대한민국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믿습니다. 이 얼토당토않던 이 일본기를 들다가 일장기했다가 파란물감처럼 이 가짜 애국 세력이 아니라 진정한 보수와 진보의 애국 세력이 모여서 충공 정신으로 이 정말 국적이 불분명한 이 윤석열 정권을 교체해내고 새로운 정말 강력한 민주정권, 무능한 민주정권이 아니라 강력한 민주정권을 만들 수 있는 지금 역량을 축적하는 훈련의 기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힘을 냅시다. 감사합니다.